최용호 베트남 이야기 네 번째는 우리 단군 신화와 베트남의 건국신화 그 공통점과 의미는 무엇인가입니다. 두 나라의 건국신화를 비교해보는 것은 두 나라의 역사적 배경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줄 것이며, 베트남을 다녀오신 분에게는 회고와 정리를 위해, 가실 분, 관련된 일을 하시거나 관심을 갖고 계신 분에게는 기초 자료로 드리기 위한 영상입니다. 방송을 시작하면서 처음으로 드리는 말씀인데 동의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단군 신화 아시죠? 천제, 즉 하늘의 황제인 환인, 환인의 아들로 지상에 내려온 환웅, 그리고 곰과 호랑이가 등장하죠. 여자로 변신한 곰, 즉 웅녀가 환웅과 결혼해 단군 왕검을 낳고 단군이 조선을 세우고 다스려 우리 민족의 시조가 되었다는 줄거리입니다. 베트남에도 우리와 유사한 건국 신화가 있습니다. 중국 신화에 등장하는 염제, 신농씨 삼 대 손인 대민이 남방을 순회하던 중 신선의 딸을 만나 아들 록둑을 낳습니다. 대민은 본부인에게 얻은 장남 대응이에게 북방을 물려주고 록둑에게 남방을 다스리게 했습니다. 록둑은 용왕의 딸 턴농과 결혼해 락롱권을 낳습니다. 락롱권이 남방을 다스리면서 태평성대를 맞이했습니다. 그러자 락롱권은 어머니의 나라 용궁으로 되돌아갔습니다. 락롱권이 나라를 비운 틈을 타 북쪽 대민의 손자 대라이가 쳐들어왔습니다. 락롱권이 돌아와 대라이의 아내 어우꺼를 유인해 산으로 데려갔습니다. 아내를 빼앗긴 대라이는 실의에 차 물러갔습니다. 락롱권과 살게 된 어우꺼는 커다란 알을 낳았는데 그 알에서 백 명의 사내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이 사람들이 베트남 민족의 시조로 우리의 단군 할아버지 같은 분이며, 여기서부터 베트남 역사가 시작됩니다. 어느 날 락롱권이 부인 어우꺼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물의 종족이고 당신은 산의 종족인지라 물과 불은 서로 다르므로 같이 사는 게 힘들지 않겠소? 이렇게 둘은 합의 이혼하고 아이들을 오십 명씩 나누어 산과 바다로 데려갔습니다. 산에 남은 어우꺼의 아들 오십 명 중에서 가장 강한 자가 왕이 되었는데, 왕을 우두머리란 뜻의 흥과 왕이란 뜻의 부엉을 합해 흥브엉, 나라 이름을 반랑이라고 했습니다. 베트남 최초의 민족국가입니다. 반랑의 중심지는 하노이에서 서북쪽으로 팔십 킬로미터 지점에 있는 현재의 비엣찌입니다. 이상과 같이 우리나라 단군 신화와 베트남의 건국 신화를 소개해드리는데요. 두 나라 모두 신화와 함께 역사적인 요소가 섞여 있습니다. 베트남에서는 흥브엉 건국 신화를 신화로 두지 않고 비엣찌에 흥브엉 사당을 지어 매년 음력 삼월 십일 성대한 제사의식을 거행하고 있습니다.
그 시기 나라의 위기를 구한 지옹선인의 설화는 세계 문화유산으로 선정되어 계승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고고학적 발굴에 의해 당시 동썬 문화의 유물이 발굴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단군 신화는 신화에 그치지 않습니다. 고등학교 교과서에 단군을 실존 인물로 명시하고 있으며 북한은 평양에 단군능을 조성해두고 있습니다. 한편 베트남의 신화에서 락롱꿘과 어우꺼의 결합은 해양 세력의 남방문화와 대륙 세력 중국 문화의 결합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북방 대륙 문화와 남방 해양 문화가 결합된 요소들을 고대 건축, 생활양식 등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두 나라의 신화는 단순한 신화를 넘어 역사로 연결되고 있으며 두 나라 역사는 북방의 대륙 문화와 남방의 해양 문화가 결합해 발전한 것으로 두 나라는 역사의 태동기부터서 공통점이 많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상과 같이 우리나라의 단군 신화와 베트남의 건국 신화를 소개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두 나라 신화의 공통점과 상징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날 되세요.